자 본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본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급격하게 추세를 많이 살려주면서 최근 신고가 날싸워나서 지금은 또 소폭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고점에서 따라서 추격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본네를 우리가 대응 전략을 현 시점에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본네 같은 경우는 중장기 평형에서 어느 정도 박스 보합을 치다가 일정 매진 물량이 다 아, 완료가 되고 나서 지금 강하게 시세를 분출을 시키고 있어요. 자 그런데 본네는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단기 과열권 들어간 상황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단기 과열을 시키고 나서 재차 상승 기조가 더 분출이 될 가능성이 저 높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화장품 쪽 특히 최대 실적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가 가장 클 거라고 저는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 1분기 분기 최대 실적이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코로나19 이후로 지금 기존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구매에서 또 온라인 채널로 지금 확장이 돼 가지고 미국 쪽에 대한 화장품 시장 소비 트렌드가 크게 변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특히 온라인 채널에 특화가 되어 있는 이 SNS나 인플루언서 등의 영향으로 인디뷰티 브랜드에 대한 고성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미증시 대비해서는 본네의 시가총액이 현저히 떨어지다 보니까 인디 브랜드에 대한 각모멘텀 자체가 강해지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본네가 엄청난 급등이 연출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이 점을 우리는 꼭 생각을 해야 되고 본네가 일단 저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 관점이 총세 가지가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래 거래 대금이에요. 자, 박스를 치면서 본내가 움직였을 때 당시에는 거래 대금들이 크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 없었어요. 자, 그러다가 최근 시세가 급격하게 올라오는 구간에서 엄청난 대금의 양이 몰려서 들어와줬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보게 되면 오히려 물량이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포착을 해볼 수가 없죠. 즉, 여전히 주포들의 물량이 그대로 들어와 있다. 이게 첫 번째 근거가 되고요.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입니다. 자, 빨간색이 본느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이고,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이 뿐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거의 없죠? 이것도 두 번째 근거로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 근거는 여기 보시면 연두색 지표가 떠있을 겁니다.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즉, 이 박스에서 누군가가 본느를 대량으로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대량 매집하고 이제 막 시세 출발시켰는데, 이 정도 수익을 먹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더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본래가 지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재료가 세 가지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서 그러면 추가 매수해도 되지 않냐 라는 생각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추격 매수를 하는 부분들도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즉, 거기에 있어서 포인트는 눌림목도 결국 초입자리를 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저희 구독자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최근에 추천을 많이 해드렸어요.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도 깔끔하게 챙겼는데 어떤 식으로 제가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그냥 여러분들 단순하게 네이버에 문자 받아만 여러분들 검색하셔도 여기 아래쪽에 문자 받아 관련 사이트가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꼭 공략주로 추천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여쭤보시면 해당 종목에 관련한 뭐 브리핑이라든지 이슈 부분들도 꾸준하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이어플로우라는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해당 영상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어플로우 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어플로우 매수가 4,200원, 목표가 6,700원, 손절가 4,000원. 그래서 매수 근거도 말씀해 드렸고 5월 2일 날 정확하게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 010-8077-4842번. 이번에는 약 528분이 문자를 주셔 가지고 제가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이게 이어플로우 종목인데, 앞전에 한 차례 좀 거래정지가 있었잖아요. 자, 거래정지 이후에 쭉 보시면 추세가 이때부터 돌파가 나왔었어요. 뭐큰 돌파는 아니었지만, 이때 하락 채널 추세가 돌파되는 흐름들이 포착이 됐었고, 그 앞쪽에 이미 제 지표상 매직 구간을 확인해주는 연두색 지표들이 바닥에서 좀 들어왔던 모습들까지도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당시에 이제 관심 종목에 추가를 했었고요. 계속해서 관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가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없다가 한번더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들이 또 연출이 됐었고 그래서 이 추세를 쭉 그어서 보니까 지금 이런 우상향 기조 추세가 조금씩 들어와 주고 있었던 모습을 제가 확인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딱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때가 여러분들 5월 2일입니다. 자, 보시면은 5월 2일 정확하게 목요일 날짜까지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때 제가 이 해당 화살표 신호까지도 포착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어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뭐그 다음날부터 계속해서 상승세 기조가 유지가 됐었다가 딱 5일만에 최고가 기준 6,770원 달성해가지고 깔끔하게 또 수익까지 챙긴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지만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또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도 저에게 언제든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최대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린다는 거이 점도 꼭 참고를 하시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정도 꼭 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하게 젓가를 잡는 방법이에요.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가 되어 있는 이 엄청나게 많이 떠있는 화살표 신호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해당 화살표 신호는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주는 신호예요. 자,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도 굉장히 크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세로포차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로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번더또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땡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도 꼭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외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엉치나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 자, 퓨처엔도 여러분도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나 비슷하죠 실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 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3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나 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것 전부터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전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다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결국 그렇게 해야만이 옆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다양한 혜택들도 챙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결국에 인디 브랜드 쪽에 대한 고성장세가 계속해서 확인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그에 따른 시가총액또 굉장히 낮은 기업이다 보니까. 적은 대금으로도 강한 시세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세에서 결코 많이 올랐다고 매도를 할게 아니라 더욱더 홀딩을 이어가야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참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